오늘은 복부 지방흡입 중에서 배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킨부터 복근까지 이렇게 띠처럼 연결되어서 고정이 되어 있는데 배꼽 주변에는 사실 지방이 많이 있죠. 그런데 수술 후에 이런 배꼽 모양이 세로 배꼽 모양으로 변하게 된다면 더할 수 없이 좋겠죠. 그렇지만 모든 이제 병원들이 이런 배꼽 모양을 신경 써서 수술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. 케이스를 보여드리면 수술 전에 이렇게 이제 가로로 좀 찌그러져 있는 배꼽 모양이었다면 수술 후에 배꼽이 세로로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배꼽 모양이 예쁜 세로 배꼽으로 될 수 있는지 아니면 찌그러진 가로 배꼽으로 되는지는 의사의 스킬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복부 지방흡입 상담 시에 세로 배꼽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지, 그리고 배꼽 모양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도 알아보고 물어본다면 수술 후에 만족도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